에베소서 4장 24절에서 27절인데 짧은 귀절이니까 제가 빠른 속도로 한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에 주목하세요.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오늘 에베소 4장 24절로 27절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자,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자. 그래도 10자 정도 되나요? 10자. 더 줄이기가 어렵습니다. 이 시대의 시대상을 말씀을 통하여 풍자하며 비유하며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오늘 24절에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고 그 다음은 진리고 그 하나님을 따라 우리는 새 사람을 입으라고 나오죠. 히브리서에도 물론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25절에는 거짓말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말하죠. 그런데 국내적으로 우리 역사적으로 70년, 70여 년의 민주 역사를 볼 때 민주당이 많이 있었어요. 민주공화당도 민주공화당, 박정희 시대. 민주당, 김영삼 시대 민주당도 있고, 또 김대중 대통령도 민주당, 평화민주당. 그래서 한편 평민당, 평민당 그랬죠. 한 30년 전 안팎에. 오늘날 또 민주당이 하나 있어요. 국가 우리 여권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당이 뭐뭐뭐 민주당입니까? 더불어민주당. 오늘 에베소서 4장 25절에 더불어라는 말씀이 나와요. 히브리서에도 나오는데 거룩함과 화평함으로 너희들이 이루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오늘은 더불어 뭐라고 나옵니까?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했는데 공평과 정의를 외치면서 더불어 살지 못하며 자기 편이 아니면 멸시하고 힐책하고 폄훼, 폄하하고 죽이려 하는 그들이 어떻게 더불어라는 말을 붙일 수 있습니까? 앞에 뒤에는 민주라는 말, 백성이 주인이 되는 게 민주 아닙니까? 백성이 주인이 되는 그거 앞에 더불어를 붙인 사람들이 더불어는커녕 우리끼리만, 끼리끼리만 성추행당, 끼리끼리 성추행당이 어떻게 더불어민주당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 성경 말씀을 논하는데 우리 세상적인 거를 다 말할 수는 없지만 미국의 시인 중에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저도 외우기 어려운데 랄프 왈도 에머슨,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는 시인이 있는데 이분이 말씀하신 게 있어요. 우리 각자 사람은 그 마음속에 미치광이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한편으로는. 근데 그것을 얼만큼 억제하고 사느냐. 이것이 중요한데 이걸 억제하지 못하면 나의 인격이 떨어지고 또 우리 국가적인 정책도 어렵습니다. 나의 분풀이로 국가경제, 국가 정치를 이끌어가고 보복을 하고 서로 융화하고 화해하고 회복하지 못하면 우리는 진정한 국가는 물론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6절 8절에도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회개 언제 옵니까? 성령이 언제? 너희가 1장 6절에 회개하고 성령이 임하기 전에 너희가 6절에 이하 말씀하시면서 8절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고 쭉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논하기 전에 세상적으로도 먼저 우리가 서로 화해하고 기쁨을 가질 때 로마서 14장 12장 14절에는 너희를 축복하라고 그래요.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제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로마서 12장 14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너희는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핍축차예요. 핍축차. 폭죽이라고 있죠. 어제 결혼식장에서 폭죽 빵빵 뭐 색소폰 뭐 나팔 같은 데서 폭죽을 터뜨리더라고요. 폭죽이 아니고 뭐냐? 핍죽을 해야 돼요. 우리는 핍죽이 뭐냐? 핍박하는 자를 축복해야 돼요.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아야 된다고 로마서 12장 14절에 나오는데 15절에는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이게 말씀에 또 어디 나옵니까? 이사야의 예언이 누가복음에 이루어질 때 높은 산이 낮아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며 억눌린 자가 포로됨의 그런 날이 온다고 이사야의 예언이 누가복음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기 위해서 요엘서 12장, 요엘서 2장 13절처럼 우리가 옷만 찢지 말고 주여 나는 회개합니다. 내 옷만 찢어. 옷 찢고 양말 벗고 머리 빗고 막 우리가 뭐 옷 갈아입고 한다고 회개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찢어야 된다고 요엘서 2장 13절에 나와요. 너희는 옷을 더 이상 이제 옷 찢는 거 역겹다. 너희 회개하고 나한테 돌아와라. 요엘서 2장 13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비비처럼 변하리라. 2장 28절 29절에 나와요. 노인들은 젊은이들은 환상으로 꿈을 꾸며 쭉 나오고 있죠. 우리가 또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처럼 어제나 오늘나 변함없이 우리를 영원히 축복하시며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제는 있었는데 오늘 없고 어제 날씨가 맑았는데 오늘 흐리던 것처럼 하나님 있고 없고 없고 있고 다 있고 없고 있고 있고 막고 있고 검은 점에 백색 말, 검은 강아지가 백색 섞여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알록달록한 게 하시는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함없으시다는 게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에 어제나 오늘에 동일하시다는 거예요. 그 동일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그분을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13장 5절에 보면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로 족하라. 내 주머니 얼마 있어요? 숨기지 마세요. 한 3만 원 있는데 10,000원 있는 치하고 5만 원인데 2,000원 있는 치하고 1,000원만 헌금 드리고 우리가 성의껏 드리는 게 중요하지 뭐. 제가 여담이 될지 모르지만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나와요.
아멘.
어디에? 히브리서 13장 5절에 있는 바로 족하라. 나는 있는 바로 족하다. 한번 다시 크게 외친다. 신아. 나는 있는 바로 있는 것으로 족하다.
나는 있는 바로 있는 것으로 족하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후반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어디에?
아멘.
13장 5절에 있는 바로 족하라는데 우리는 그걸 찾아 헤매고 있는데 또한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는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하게 뿌리라고 나오고 있죠.
아멘.
돈을, 그래서 성경은 돈이 왜 중요하냐? 돈, 돈, 돈 하는데 왜 또 돈 얘기하느냐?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돈이라는 게 대단한 거예요. 재물이라는 게. 좋은 말로 재정, 금, 골드. 이게 대단한 위력이 있기 때문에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성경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재물을 더 섬기다 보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재물이 우리한테 하나님을 멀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오히려 역조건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이해가 돼야 내년이 옵니다. 올해가 30일, 40일 남았어요. 이해가 안 가면 내년이 안 와요. 맨날 올해 머물러요. 올해 나이는 안 먹고 계속 늙어갑니다. 이해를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바랍니다. 주는 나를 돕는 자시라고 또한 히브리서 13장 6절 주는 나를 돕는 자야.
아멘.
무서워하지 않을 필요가 없다고 나와요. 자, 결론을 맺기 전에 중론으로 들어갑니다. 시간이 좀 어느 정도 남았는지 조금 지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가 내 마음속에 있는 미치광이를 가지고 살면 안 돼요. 주님을 향한 열정으로 변해야지. 우리가 내 안에 있는 미치광이처럼 법무부 장관. 자, 오늘 말씀이지만 합니다. 법무부가 뭐예요? 법을 다루는 업무 무자인데 없을 무자예요. 법이 없는 자들이에요. 망나니 춤이라고 하죠. 요즘 망나니 칼춤으로 돌아갑니다. 그들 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 하나님 모르는 자니까 그럽니다. 우리 하나님 아는 자는 그들을 포용하는 힘으로 우리가 죄를 우리가 품되 죄가 있대 우리가 그 죄를 분노가 있어도 해가 지기 전에 우리는 그걸 다 품지 말라고 26절에 나오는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나오는데 문에 해가 짓는 게 뭐예요? 밤 12시 지나서도 회의를 합니다. 저놈들을 어떻게 죽여버릴까? 보복할까? 그런 사람들에게 복이 있을까요? 피부가 좋아질까요? 피부가 좋아지려면 용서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은 용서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내줘라. 오른손으로 상대방 오른뺨 칠 수 있습니까? 오른뺨으로 상대방 오른뺨 칠 수 있어요?
못해요.
안 돼요. 거기서 제 오른뺨 칠 수 있어요? 오른손으로?
못해요.
오른손으로 제 오른뺨 이렇게 쳐요? 뒤에서 쳤다는 겁니다. 뒤에서 생각지도 못한 데 가서 세상 말로 옛날 시골 말로 귀싸대기를 뒤에서 제 뺨때기를. 이해되십니까?
아멘.
생각지도 못한 데 맞은 게 오른뺨을 맞은 거예요. 오른뺨 맞으면 왼뺨을 내줘라. 왜 골고루 맞아? 붓기가 똑같죠. 붓는 게. 성형수술 안 할 수 있죠. 오른뺨만 맞으면 왼뺨도 맞아야 돼요. 자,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맹세합니다. 나는 정말 미치광이의 모습, 나 안에 있는 모습을 버리고 이걸 가지고 주님의 열정으로 내가 미쳤어도 주를 위해 미쳤다고 고백한 사도 바울처럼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 증거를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20장 24절로 결론을 맺습니다. 끝!
아멘. 할렐루야. 아이고야.